미교부 주식 배당금 볼게요. 미교부 주식 배당금은 뭘 못 줬다는 거예요? 주식 배당을 못 준 거지. 현금 배당을 당장 줄 수 없으면 미교부, 미지급 배당금이라는 부채를 쓰는 거고, 배당 결의일 현재 미지급된 주식 배당액을 말합니다. 배당 지급일에 주식을 교부하면 자본금 계정에 대체시킵니다. 이 미교부 주식 배당금은 자본에서 가산하는 형식으로 기재합니다. 얘만 플러스야. 여기다 적을게요. 미교부 주식 배당금. 얘는 양수입니다. 그 이제 양수 음수가 시험 보실 때 기억이 잘 안 나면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가보면 이런 계정 과목들은 다 차감이라고 돼 있어. 얘만 차감이라고 안 돼 있고 그 정도 이용하셔도 되고 풀 수는 있어야 되겠죠. 암기를 하고 계셔야 되겠죠. 자, 문제 볼게요. 주주총회에서 미처분 이익잉여금 오십만 원을 다음과 같이 처분합니다. 미처분 이익잉여금은 자본 항목이니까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 이걸 갖다 쓰는 거야. 미처분 이익잉여금. 자, 어디다 갖다 쓰냐? 첫 번째, 주식 배당 해주겠대요. 주식 배당, 배당 결의일 현재 당장 주식 못 나눠주니까 미교부 주식 배당금이라는 항목을 쓰고요. 금액은 액면가 오천 원짜리가 이십만 원이니까 이십만 원어치 이렇게 다 됐네요. 자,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에서 이거 실습하실 때는 이 우리 이제 눈에 보이기에는 미처분 이익잉여금인데 프로그램 특성상 얘는 항상 삼백칠십오 번 이월 이익잉여금으로 회계 처리합니다. 그리고 전기분 재무상태표 입력할 때도 재무상태표 제일 밑에 있는 요, 요 이름을 뭐로 입력했어요? 삼백칠십오 번으로 입력했잖아. 프로그램 특성이니까. 자, 그리고 이제 주권을 발행해서 주식을 줘요. 주식이 발행이 됐다는 얘기는 자본금이 생기는 거고요. 액면가대로 생기는 거니까 이십만 원 생기는 거고. 그리고 요거 요렇게 없어져. 주식 줬으니까 미교부 주식 배당금 이렇게 해서 사라지게 됩니다. 자, 저게 왜 양수인가? 양수인가 설명해 볼게요. <clears throat> 예, 예를 들면 어떤 현금이라는 자산이 가상의 숫자 써볼게요. 한 이백만 원 있습니다. 여기. 부채는 하나도 없어. 자, 자본금이 백만 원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익잉여금이 백만 원 있다 칩시다. 예. 음, 백만 원 있다 칩시다. 예. 요 그림을 요걸로 여기로 표시하면 요쪽에 자본금에 백만 원이 들어있고 지금 요, 요 이익잉여금 중에 제일 밑에 지금 여기에 백만 원 있는 거예요. 예? 이쪽은 무슨 자산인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이백 있고, 그래서 양쪽이 다 일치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 사건을 만나요. 자, 이익잉여금을 갖다 썼잖아요. 얼마 갖다 썼냐면 이십만 원 갖다 썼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익잉여금이 이십만 원이 없어져. 팔십이 됐어. 그리고 어디로 갔어요?
미교부 주식 배당금으로 갔잖아. 이거 자본 항목이거든요. 미교부 주식 배당금이라고 여기다가 적으세요. 그래서 요 팔십 중에 이십만 원이 이리 올라간 거예요. 백 중에. 이렇게. 그러니까 저거를 양수로 적어야 되겠어요? 음수로 적어야 되겠어? 여기 팔십을 뜯어다가 이쪽으로 옮겨놓은 거예요. 옮겨놓은 거라니까요. 그 양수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없애버리죠. 그리고 자본금 늘잖아. 그러면 이제 이 미교부 주식 배당금이 잠깐 보였다가 없어지면서 여기가 이십만 원이 늘어나는 거야. 이렇게. 이게 주식 배당이에요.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자기 주식 볼게요. 아까 잠깐 봤었죠? 자기 주식. 자기 주식은 회사가 이미 발행한 주식을 돈 주고 또는 무상으로 다시 취득합니다. 그리고 소각되지 않고 있는 것을 말해요. 소각이 됐으면 곧바로 자본금을 줄이는 거니까 공식적으로 소각이 되지 않고 있는 금액. 발행 기업이 매입을 통해서 취득하는 자기 주식은 취득 원가를 자기 주식의 과목으로 해서 자본에서 차감하는 형식으로 보고하세요 라고 돼 있죠. 그리고 해설이 없네요. 이것도 이제 세무 이 급 가서 배울 거다. 근데 잠깐 보셨잖아요. 상황 한번 볼게요. 자기 주식을 돈 주고 샀어. 현금 육천 원. 그냥 자기 주식이라고 해. 이렇게 육천 원. 이제 요 상황만 그려볼게요. 자, 현금이 나가려면 현금이 뭐 육천 원이니까 만 원 정도 있었다 칩시다. 그리고 자본금으로 돈이 만 원쯤 있어요. 자, 이 자기 주식을 살려고 현금이 육천 원 날라갔어요. 그러니까 현금을 이쪽으로 적으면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줄이면 되잖아. 그럼 사천 원 남았죠. 이거 이제 적어야 되잖아. 이 차변이 있는데 이쪽에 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차변 적는 게 아니라 자본 항목에다 적으래. 자기 주식 얼마야? 육천 원이야. 이 양쪽 일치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음수로 적어야 되잖아. 이렇게. 예? 맞죠? 그래서 우리 급수에서 배울 수 있는 자본조정 항목, 주식 할인 발행 차금, 감자 차손, 자기주식 처분 손실, 미교부 주식 배당금, 그리고 자기주식. 예? 다 음수야. 얘 하나만 빼고. 그리고 공통점이 있죠. 얘가 생길 때 얘가 버티고 있으면 얘를 먼저 다 지워야 얘가 생기는 거고, 감자 차손이 생길 때 감자 차익이 장부상 존재하고 있으면 그걸 먼저 지우고 얘가 생겨야 되고, 자기주식 처분 손실이 생기는 상황인데 자기주식 처분 이익이 버티고 있으면 그걸 먼저 지우고 나서 생기더라 라는 공통점이 있네요.